창문형에어컨 마이너스 30만원대 가성비 추천 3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일전기 창문형에어컨 WAC-1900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020년 3월에 출시된 제품으로 15.4제곱미터의 냉난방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요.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상 의무 대상 상품으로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죠. 조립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590W의 소비 전력으로 매우 적절한 제품이에요. 소음은 조금 있지만 시원한 성능과 견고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런 제품을 사용하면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 창문형에어컨 EVA06ENW 화이트는 정말 편리하고 성능도 좋아요. 설치가 간단하고 냉방, 송풍, 제습, 시침, 절전, 정음 모드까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 에너지 효율도 5등급으로 좋아서 전기세 부담도 적어요. 또한 소음도 선풍기 2단 정도로 적당해서 거슬리지 않아요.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견고한 거치대로 안정적으로 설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소리가 조금 커서 고려해야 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제품이에요. 에어컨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1세기 최신 기술이 가미된 창문형에어컨, 21센추리 창문형에어컨 CINT-8100R 1등급 인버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 등급이 1등급으로 에너지를 절약하면서도 시원한 바람을 불어넣어줘요. 설치도 간편하고 작은 방에 딱 맞는 사이즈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센추리 창문형에어컨 CINT-8100R은 시원하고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소음이 크다는 의견도 있어요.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신중하게 고려하셔야 할 것 같아요. 쿠팡에서 빠른 배송으로 만나볼 수 있고 설치는 혼자서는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